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엑스 삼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 삼 차 함수가 있네요. 그럼 이 에프엑스 그래프는 요렇게 극대 극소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y는 에프엑스 그리고 요 점의 좌표가 삼 콤마 팔 지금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이랬죠. 지엑스는 요렇게 나와 있어요. t보다 같거나 크면 에프엑스고 t보다 작으면 얘래요. 근데 이 함수는 알죠? 여기 t를 넣어보세요. x, t, t. 그러면 계산하면 에프티, 에프티 둘 다 t, 에프티를 지나고 이 그래프 형상이 얘잖아요. 마이너스 에프엑스. 방향이 반대인 거죠. 그럼 여기가 x는 t라 그러면 t보다 같거나 크면 에프엑스 요거 가져오고 t보다 작으면 그냥 방향 바꾸란 말이에요. 요 점 지나고 요렇게 된단 말이죠. 방향 요렇게 내려가는 거를 방향 바꿔서 그냥 그냥 가져오라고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생긴 녀석 얘가 지엑스가 되는 거예요. 그럼 t의 위치에 따라서 지엑스의 형상이 이렇게 쭉 바뀌어 가겠죠. 이해가 됐나요? 그리고 지엑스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에이치티, 그러니까 t의 값에 따라서 이제 방정식 개수 바뀔 거고 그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게 두 개래요. 그때 에프엑스 찾아서 얘를 한번 구해보시오 이 말이겠죠. 그러면은 x축의 위치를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가 y좌표가 양수니까 x축이 요 극대랑 극소 사이라면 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그럼 첫 번째 경우 여기에 있다면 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은 여기 이제 t를 움직여 보는 거죠. t가 여기 있다면 요렇게 생긴 게 지엑스 함수. 그럼 그때 여기 방정식 근은 몇 개? 이제 x축 네 개에서 만나니까 네 개죠. 이렇게 계속 네 개, 네 개 가다가 여기가 t예요. 그러면은 갑자기 방정식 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는 거죠. 아, 그렇게 해서 요렇게 생기면 여기, 여기서 t 값이 얘일 때 불연속이 한번 되고 그 다음에 얘보다 커지면은 이제 이렇게 두 개, 계속 두 개 가다가 요렇게 두 개로 가다가 그 다음에 t가 요 극대점 x좌표 넘어가면은 요렇게 꺾이는 거죠. 요렇게 요 부분 방향 반대로 요렇게 맞나요? 요렇게. 그리고 또 가면은 요렇게 계속 두 개다가 언제? 그쵸? 요거 간격의 절반이 되도록 하는 요 값에서 방향을 반대로 뒤집으면은 요렇게 되면은 갑자기 x축을 한번 접하잖아요. 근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 불연속점이 한 개 또 생기는 거예요. 여기 t값이 여기 되면 방정식 개수가 바뀌는 거죠. 근의 개수가. 맞나요? 그럼 이걸 넘어가면은 이제 네 개가 되는 거죠. 자기 또 이제 네 개. 그럼 네 개가 되다가 여기, 여기를 기점으로 이제 요걸 가지고 방향을 반대로 뒤집으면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. X축 방향 뒤집으면 갑자기 세 개가 되는 거죠. 여기도 불연속이네요. 여기도 불연속. 이미 두 개를 넘어가 버렸죠. 그래서 X축이 요 극대극소 사이에 있으면 이미 넘어가 버렸으니까 이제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뒤에 추가로 더 있을 수 있겠죠. 불연속점이. 됐죠? 그래서 이 그림은 아쉽지만 탈락이네요. 탈락. 됐죠? 그럼 이제 다른 경우 요렇게 에프엑스 함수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삼 콤마 팔이고 다음 후보는 어디? 그쵸? 만만한 게 접하는 거죠. 여기 x축에 접할 때 요 경우를 따져보면 이제 t를 또 움직여보면 저 밑에도 올라오면 방금 그 몇 개? 세 개죠. 세 개. 세 개, 세 개 하다가 딱 여기 오면은 이제 두 개로 갑자기 변하니까 여기서 불연속 하나 생길 거고, 그 다음 마찬가지로 뭐 요렇게 이제 갑자기 한 개, 한 개로 바뀌다가 언제? 그렇죠. 여기랑 간격의 절반이 되는 요 지점의 x가 t일 때 방향을 반대로 뒤집으면은 갑자기 접하니 근이 한 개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서 이제 불연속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t가 이쯤에 오면 뭐 대략 뭐 이렇게 생겼겠죠. 이렇게 근이 세 개가 되는 거죠. 세 개가 되다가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에 오게 된다면 t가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부분 바뀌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갑자기 두 개로 바뀌잖아요. 여기도 불연속점이죠. 그럼 얘도 이미 넘어갔죠. 맞나요? 그래서 이 그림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얘도 아니었고 얘도 아니었고, 그럼 x축은 요 아래에 어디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뭐 요렇게 생긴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고, 여기가 삼 콤마 팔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 x축이 있어야 되는 거고, 되나요? 또 이제 불연속점을 이제 한번 조사를 해보면은 뭐 요렇게 요렇게 가다가 당연히 요 지점에서 불연속이겠죠. 이렇게 꺾어서 지엑스가 x 두 점에서 만나는데 요 점에서는 한 개씩 만나니까 여기 이제 불연속이고, 그리고 여기에 t가 온다면 뭐 요렇게 생긴 게 지엑스니까 이제 근은 없어지는 거죠. 요거보다 크면 갑자기 근은 없어지고 요렇게 이제 없어지고, 접으면 요렇게 없어지고, 그다음에 이제 요렇게 요 부분을 방향 뒤집으면은 요렇게 가는 거잖아요. 요렇게 계속까지 없죠. 여기도 계속해서 없어. 얘는 없다가 어느 순간 언제? 그쵸? 요 부분이 돌렸을 때 x축이랑 접하게 되는 순간이 있겠죠. 요렇게 이해되죠? 요렇게 되면은 또 갑자기 근이 생겼으니까 이제 불연속점이 되는 거잖아요.
이해되죠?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 언제? 그렇죠. 요거랑 여기의 중간이 되는 이 점 맞나요? 그래서 그때 뒤집으면 x축이랑 만나기 때문에 이제 불연속이 갑자기 생기다가 그럼 이건 더 내려가는 거죠. 요렇게 이해되죠? 그래서 더 내려가고 그다음 여기도 이렇게 더 내려가고 근이 계속 두 개예요. 그럼 이렇게 두 개다가 언제 이제 쭉쭉쭉 올라오다가 여기랑 같은 요 지점이 되는 순간, 그러니까 여기 팔, 여기 영이니까 여기 사가 되는 이 순간을 뒤집으면은 또 접하잖아요. 이렇게 맞죠? 그럼 갑자기 근의 개수가 또 한 개로 변하는 거죠. 아까까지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내려가서 근이 두 개다가 여기 오면은 이렇게 근이 또 갑자기 한 개로 바뀌니까 또 불연속이 생겨버리는 거예요. 여기서. 맞죠? 그럼 이렇게 되면은 세 개가 생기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. 그럼 이거는 고정이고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되는 수가 있어요? 그렇죠. 여기 팔, 영, 그리고 사가 되는 지점을 요거 두 개를 하나로 합치려면 여기가 사가 되면 되는 거죠. 즉 x축이 요렇게 옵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 얘가 y는 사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점이 여기, 요건 반드시 생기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걸 접으면은 요걸 기점으로 요렇게 꺾여서 갑자기 접하는 게 한 점, 여기서 이제 불연속이 생기는 거죠. t일 때 여기, 그 나머지는 없잖아요. 맞죠? 여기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사가 안 되기 때문에 접어도 이제 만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t가 요 위에 있으면 접어도 얘랑 닿을 수 없기 때문에 방정식 계수가 바뀌지 않는 거죠. 아, 그래서 요거 두 개, 딱 이러한 그림이야 불연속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형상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극소점의 y좌표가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영 한 번 이렇게 지나가는 형상이잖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함수 찾을 때는 도함수부터 시작하는 게 좀 빠르죠. 여기 좌표를 k, 사라고 한다면은 도함수를 그리면은 도함수는 요렇게 이차 함수일 거고, 이거 y는 f prime x고 얘가 영 되는 두 점의 좌표잖아요. 그래서 얘는 삼 엑스 빼기 삼 엑스 마이너스 k로 정리할 수 있겠죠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미분하면은 요러한 이 차 함수 됐나요? 그러면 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삼 케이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구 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럼 요 k를 구할 수 있죠. 어떻게? 여기 함수가, 요 좌표가 여기 감소하는 값은 여기 넓이만큼이잖아요. 영역에서.
이거는 설명 안 해도 되죠. 그래서 이 넓이는 여기 축과 함수가 둘러싸인 부분 구하는 공식을 쓸 수 있겠죠. 요 이 차 함수가 x가 둘러싸인 공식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삼, 그리고 두 근 차이 k랑 삼이죠. 그 두 근 차이 케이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, 얘가 얼마? 사 되나요? 여기랑 여기 y좌표의 차이가 여기 넓이만큼 표시되니까 이게 사가 된다라는 거. 그러면은 요 계산하면은 케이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은 팔이기 때문에 k는 오가 되어야겠죠. 아, 그래서 k는 오였네요. 오, 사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이 도함수 f'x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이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오. 그럼 부정적분하면은 에프엑스는 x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십오 엑스 더하기 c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얘가 여기 지나서 삼, 팔. 그러면은 에프 삼은 이십칠 빼기 백팔 더하기 백삼십오 더하기 c가 팔 지금 이런 관계가 나올 거고, 그러면 이제 요거 계산하면은 얘가 이십칠이잖아요. 그래서 오십사 플러스 c가 팔, c는 마이너스 사십육이네요. 얘는 마이너스 사십육. 그 다음에 에프 팔을 구하래요. 아이고, 계산이 참 힘드네요. 음, 에프 팔은 여기에 팔, 팔, 팔 넣은 건데 여기 팔로 묶을 수 있겠죠. x 하나로. 그럼 여긴 팔, 그다음 팔의 제곱 빼기 십이 곱하기 팔 더하기 사십오 빼기 사십육으로 계산할 수 있고, 그럼 이건 육십사, 여기 사십오 계산하면 빼기 구십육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맞나요? 그럼 얘는 얼마? 그렇죠. 백구 빼기 구십육 하면은 십삼이죠. 십삼. 그래서 요거는 팔 곱하기 십삼 마이너스 사십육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백사 빼기 사십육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정답은 얼마? 오십팔이죠. 답은 오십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